아합의 아들들이 살해되다. 아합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에 있는지라. 예후가 편지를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루엘 가족들, 곧장로들과 아합의 여러 아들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환이 일렀을 때, 11기야 10장 1절 말씀. 너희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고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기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에랑기야 10장 2절 말씀 너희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 왕자에 두고 너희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더라. 그들이 힘히 두려워하여 이르게 두 왕이 그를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오 하고, 열1기야 10장 3에서 4절 말씀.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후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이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11기야 10장 5절 말씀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러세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여려거든 너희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의 일로 내게 나오라 하였더라 왕자 70명이 그 성읍의 귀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11기야 10장 6절 말씀 편지가 그들에게 이름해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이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리엘 예후에게로 보내니라 사자가 와서 예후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더기로 싸 내일 아침까지 문 어귀에 두라 하고 열란기야 10장 7절에서 8절 말씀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 서서 묻 백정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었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1 1기하 10장 9절 말씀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하니라 1 1기하 10장 10절 말씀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 남아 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귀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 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11기 10장 11절 말씀 아시아 왕의 형제들이 살해되다 예후가 일어나서 사마리아로 가더니 도중에 목자가 양팔 감는 집에 이르러 1 1기 10장 12절 말씀 예후가 유다의왕 아시아의 형제들 만나 묻되 너희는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우리는 아시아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우의 아들들에게 문화하러 내려가노라 하는지라. 열왕기하 10장 13절 말씀 이르되, 사로잡으라함에 곧 사로잡아 목자가 양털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죽이니 42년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11기야 10장 14절 말씀 아합의 나머지 사람들이 살해되다 예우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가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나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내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한 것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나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하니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경고에 올리며 열1기야 10장 15절 말씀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경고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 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징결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11기야 10장 1 6절 17절 말씀. 바알을 섬기는 자들이 사례되다. 예후가물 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11기야 10장 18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이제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지지 말고 불로 네 개로 나오게 하라. 모든 오지 아니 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 하리라 하니 이는 예후가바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개척을 씁니다. 11기야 10장 19절 말씀. 예우가 바알을 위하는 대회를 거듭히 열라함에 드디어 공포되었더라. 예후가 온 이스라엘에 사람을 들루 보냈더니, 바을을 섬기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다 이르렀고, 무리가 바을의 신당에 들어가에 바을의 신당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하였더라. 11기야 10장 20절에서 21절 말씀. 예후가 예복 맡은 자에게 이르되, 예복을 내다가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주라하며 그들에게로 예복을 가져온지라 열왕기하 10장 22절 말씀 예후가 레가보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여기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하라 하고 11기야 10장 23절 말씀. 무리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간 때에 예우가 80명을 밖에 두며 이르되 내가 너의 손에 넘겨주는 사람을 한 사람에도 도망가게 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 하리라 하니라. 11기야 10장 24절 말씀. 무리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간 때에 예후가 80명을 밖에 두며 이르되 내가 너희 손에 넘겨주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도망가게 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하니라. 11기야 10장 24절 말씀. 번제 드리기를 다함에 예후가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하며 호의병과 지휘관들이 칼로 그들을 죽여 밖에 던지고, 열1기야 10장 25절 말씀, 바알의 신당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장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목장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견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1 1기하 10장 26절에서 27절 말씀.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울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느바세의 아들 여로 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1 1기하 10장 28절에서 29절 말씀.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일시되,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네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음. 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십니다. 열왕기야 10장 30절 말씀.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짓고 행하지 아니하며, 여러 보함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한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열왕기야 10장 31절 말씀 예후가 죽다 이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시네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열왕기야 10장 32절 말씀 요단 동쪽 길루앗온땅곧 갓사랑과 루벤 사람과 문나스의 사람이 땅아르론 골짜기에 있는 아로에 대해서부터 길루앗과 바산까지 하였더라. 열왕기하 10장 33절 말씀. 예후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업적은 이스라엘 왕역대기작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열왕기하 10장 34절 말씀. 예후가 그의 주장들과 함께 자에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 아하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11기야 10장 35절 말씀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린 해수는 스물여덟 해이더라 11기야 10장 36절 말씀